결혼 삼 년차 맞벌이 부부입니다. 여름 휴가 때문에 주말에 싸우고 남편은 삐져서 말도 안 하고 저는 그러던가 말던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칠월 중순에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원하는 날짜에 주말 포함 일주일 휴가를 갈 수 있는 직종이고 남편은 칠월 초에 공지가 내려오면 그날에 맞춰서 주말 포함 오 일 쉴 수 있어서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 여름 휴가 때 같이 해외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칠월 초에 날짜 확정된 후에 그때 항공권, 숙소 예약하려면 원하는 날짜는 성수기라서 비싸고 자리도 없어서 휴가는 각자 따로 보냈고 다른 날짜에 연차 내고 같이 쉽니다. 결혼하고 작년까지는 그렇게 보냈습니다. 몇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여름에 해외여행을 못 가서 올해는 가볼까 하던 중에 미혼인 언니가 엄마 모시고 여행 가려고 항공권이랑 숙소 예약을 했다고 하길래 같이 가기로 하고 항공권 예약하고 숙소도 취소하고 다시 세 명으로 예약 끝내놓고 이제 몇 주 뒤에 여행만 가면 되는 상황이에요. 언니가 엄마 모시고 여행 간다고 해서 나도 같이 갈 예정이라고 예약하기 전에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남편은 알겠다고 잘 갔다 오라고 했습니다. 시댁이랑 저희 부부는 같은 지역에 살고 시동생만 다른 지역에 사는데 문제는 이번 남편 휴가 기간이 시동생이랑 맞아서 시동생이 동서는 일 때문에 못 오고 아이 둘이랑 함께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보고
휴가를 꼭 연결해서 일주일 쉴 필요가 있어? 하루는 다른 날로 변경하고 오랜만에 동생이랑 여름 휴가 기간이 맞으니까 부모님까지 다 같이 제주도라도 갔다 오자.
듣자마자 정색하면서 싫다 했습니다. 엄마 언니랑 여행 가기로 예약도 다 해놓은 상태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했더니 두 사람은 일정대로 휴가 보내고 저는 돌아오는 항공권 날짜만 바꾸면 간단한 거 아니냐고 하네요. 사실 일정 바꾸는 건 중요한 일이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근데 시동생이랑 남의 집 아이둘에 시부모님까지 그 모임에 껴서 함께 여행 갈 생각 없다. 그게 어딜 봐서 여행이고 여름 휴가냐. 내가 언제 당신 보고 우리 엄마 언니랑 같이 여행 가자고 한 적 있었냐고. 당신도 당신 형제 부모님 모시고 갔다 오라고 했더니
결혼하고 동생이랑 처음 휴가 맞춰진 건데 하루를 양보 못하냐? 진짜 인정머리 없다.
다 크고 나서 부모님이랑 동생이랑 여행 가본 적이라도 있어?
지금까지 그런 적 없었으니까 이제 결혼도 했고 같이 가면 좋지. 오랜만에 조카들도 보고.
이러는데 무슨 생각으로 하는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여름휴가 아니라 다른 때도 그 모임에 껴서 여행 갈 생각 없다고 하니까 가족들이랑 어울릴 마음은 있냐고 물어봐서 당신이 우리 집에 하는 만큼 할 만큼만 하겠다 하니까 더하기 나누기도 아니고 가족 관계에 그런 게 가능하냐고 합니다. 이 문제로 주말 이틀 내내 싸우고 제가 절대 안 간다고 하니까 삐져서 오늘까지 말도 없고 본인 밥만 챙겨 먹고 다닙니다. 퇴근하고 힘든데 밥도 차릴 거 없이 저 혼자 먹고 들어가면 되고 저는 편합니다. 남편은 삐져서 저를 없는 사람 취급하길래 저는 불편한 거 없어서 무시하고 놔뒀더니 시간 지날수록 자기가 답답한지 퇴근해서 한다는 말이
진짜 안 갈 거야. 관광하고 밥은 어떻게 먹냐고.
멍청한 소리만 계속하길래 성인 네 명이 한국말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왜 밥도 못 먹어? 모르면 여행사 가이드 찾아서 가 라고 하니까 같이 안 갈 거면 저보고 예약하고 일정표 만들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행 가기 전에 구글 지도 보면서 찾아보고 시간 맞춰서 일정표 작성하는 것도 여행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즐기는 타입이라서 이번에 엄마 언니랑 가는 여행 일정표도 제가 만들었고 남편도 이런 제 성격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가는 여행만 해당되는 일이에요. 예약 끝난 일정을 변경해서 시댁 여행에 같이 가자는 저희 가족 무시하는 소리만 안 했어도 좋게 생각해서 남편이 알아볼 때 옆에서 어느 정도 도와줄 수는 있었지만 이미 너무 화나고 실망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해주기 싫었습니다. 그리고 시동생한테 저도 같이 여행 가는 걸로 말해놨는지 뜬금없이 동서 문자가 오더니 아이들 맡긴 입장에서 자기가 예약하고 해주고 싶지만 육아로 바빠서 알아볼 시간이 없다고 미안하다면서 애들 잘 부탁한다고 애들 아빠한테 말해놨지만 잊어버릴까봐 저에게도 알려준다면서 둘째는 한 시부터 낮잠 시간이고 첫째는 같은 재료라도 요리 방법에 따라서 먹고 안 먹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새우는 튀김으로만 먹고 굽거나 쪄서 나온 건 안 먹는다는 등 나 참 어이가 없어서 내가 얘 엄마도 아닌데 여행을 왜 같이 가냐고 난 안 가니까 그런 건 애 아빠한테 한 번 더 말하라고 했습니다. 남편한테 당신이 알아서 수습하고 나한테 일절 피해 없게 정리하라고 했더니 다음날 점심시간에는 시어머니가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친정 식구들만 가족이냐? 시집을 왔으면 또 다른 부모님이 생긴 거야.
라고 연락이 와서 저 회사라서 길게 통화 못한다고 앞으로는 하실 말씀 있으시면 아들한테 하라고 전화 끊었고 이후에 오는 전화는 전부 안 받았어요. 그리고 저는 친정 식구들끼리 여행을 갔는데 여행 마지막 날 저녁에 언니가 하는 말이 엄마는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너무 화가 나서 얘기한다며 제 남편이 엄마한테 전화해서 일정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말했고 엄마는 제 의사가 중요하다고 제가 정하는 대로 할 거라고 했다는데 여행 내내 엄마는 그 일이 자꾸 생각나서 쉬면서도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싶어서 눈물도 나고 화가 나서 엄마 언니한테 제대로 사과하라고 남편에게 얘기했습니다. 이번 일로 너무 화나고 실망했고 모든 게 산산조각 났으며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할 자신이 없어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진지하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